얘들아, 8번에서 fx가 x가 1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요거 문제 풀었던 거 기억나냐?
예.
미분이 가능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했어요. 첫 번째, 연속이어야 되고요. 두 번째가 부드럽게 이어져야 돼요. 그래프가.
스무스.
맞죠? 맞아요?
네.
그럼 연속이 되기 위해서 내가 그때도 설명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내가 이 위에 놈의 식을 f가 이미 있으니까 얘를 gx라고 부르고 얘를 hx라고 불렀었죠. 그지? 그럼 두 개의 그래프가 뭐 한 놈은 이렇게 생기고 한 놈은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때 두 놈이 특정한 지점에서 지금 x가 언제일 때? X가 1인 지점에서 두 놈의 그래프가 이렇게 오다가 이런 식으로 이어져야 될 거야. 일단 이어져야 되죠. 그렇죠? 일단 이어지려면 뭐가 돼야 된다? 자꾸 F야. G에다가 1을 넣은 값과 H에다가 1을 넣은 값이 같아야 돼요. 반드시. 그래야지 붙을 거 아니야. 이 순간에 딱 이어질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리고 연속까지, 그 다음 부드럽게 이어지려면 내가 뭐라고 설명했었죠? 요 순간에서의 이쪽에서의 기울기, 이 그래프에서의 이 순간 접선, 순간 변화율 있죠? 과 요 그래프의 요 순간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지금은 다르지. 그죠? 이게 같아야 돼요. 이게 같아야 됩니다. 그죠? 그럼 식이 어떻게 적혀요? G prime 1하고 H prime 1이 같아야 된다고. 됩니까? 요거 내가 이미 수업했던 겁니다. 이 식만 두 개를 적으면 미지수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답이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. 알겠죠? 계산 생략할게요. 계산 생략해도 되겠죠? 계산한 사람 답이 얼마 나오냐? 정답이 12가 나오는지 다 지금 해보고요. 플러스 요거 계산 12 나오는지 해보고 그 밑에 있는 문제를 지금 풀어봅니다. 9번을 풀어보세요.
약간